응. 이거 찍어서 자리 잡으라고 바로 후다닥 뭐야, 지금 찍고 있어?
어. 그럼 다이어리 한번 찍어줄까?
야, 내 다이어리. 내 다이어리 내려.
필통 안 갖고 온 애랑 노트 안 갖고 온 애.
아니, 이게 다 썼어.
그냥 아무데나 찢어.
아무 데나 써도 돼?
응. 근데 약간 좀 그렇거든. 약간 이 시국에, 이 시국에 일본어 공부하기 살짝 좀 그렇긴 한데.
이 시국에 일본어 심지어 밀린 숙제 하고
<laughs> 지금, 지금 무슨 요일이냐? 지금 일단 화요일인데, 지금 수요일 거, 저번 주 수요일 거 하고 있어.
매번. 근데 이게 매번 반복되는 것 같죠? 야, 나 설렁국수 먹을래.
혜민이 건?
얘 아직 안 왔어.
알아서 결제한대?
아니, 얘가 아직 안 왔잖아.
감사합니다. 헉!
맛있다, 한 입만.
근데 나 오이 너무 싫은데?
한 입만 줘. 그 대신 내가 오이 먹어줄게.
아니, 다 먹어, 그러면.
그래, 다 먹어줄게.
땡땡. 야, 앞접시는 어떡하냐, 뭐.
야, 이것도 한번 찍어주면 안 돼?
그래.
아, 진짜. 뭐하냐? 야, 너 여기에 흘렸어 흘린 것 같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회 이참에 있지, 뭐.
근데 아무도 내 손 걱정 안 해줘. 손님인데 화- 관객 뭐라 해야 되지? 손님이라 해야 되나? 관객이라 해야 되나? 알바생이 아니라니까? 손님이 줬다니까?
그니까 왜 줘?
내 바로 위에 있었어. 자리가. 자리가 내 바로 위였어. 근데 난 연예인인 줄 알았어. 너무 예뻐 거야. 근데 나보고 너, 너 날씨도 더운데 고생하신다고 직접 이거 사가지고 온 거야.
너 나올래?
깜짝아.
어.
안 찍는다고 안 하네?
오빠 뭐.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싫다, 진짜. 알았어,
너 왜 이렇게 차가워?
경기.
Hi.
아, 설마 지금 브이로그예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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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Hi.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내려와.
지금
나 좀 투썸에서 다시 봐.
언니 미안, 나 옷 갈아입으러 가야 돼. 한번 인사해줘. 어, 예쁘게 나온다. 아니, 아니네. <laughs> Hi.
뭐 하세요?
지금 몇 시야?
지금 삼 분 남았습니다.
오늘 사람 많아? 개빠르게 옷을 갈아입고 와보겠습니다.
이 발권 알아요?
발권이요? 네. 발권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나 그거 뭐지? 보건증 그거 떼야 돼. 사무실에요. 오빠 그럼 얼굴 가려봐. 팬사인회 하시는 거예요?
네.
왜, 갑, 왜 갑자기 얼굴 내리세요?
어, 마이크로 할게요.
어, 우와. 나오셔도 돼요?
네. 평소 혜령 씨 일 잘하죠.
네. 네.
하나 부족한 게 있음.
뭔데요?
너무나 허당이.
아, 혜령 씨가 마이크에 안 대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빼고 다 좋은.
<laughs> 이거 보세요. 팬사인회 열고 있어요.
사인 받아요.
아예 안 받아요.
저 오빠 아직 퇴근 안 했어? <laughs> 저, 저기 사이다 뭐야?
내가 찍었어. 너
지금 저 스무디 내려가요, 스무디.
지금
스무디 킹도 할 줄 아는 이 시대의 진정한 알바몬.
왜 내려? 볼링 할 줄 아시나요?
오늘 약간 볼링도 갈 필이에요.
그쪽 저랑 좀 비슷한 점이 많으시네.
어우, 나 얼굴 망가졌는데?
네, 나도 누가 때려 부신 것 같은데.
<laughs> 나 여기 저번에 지나가다가 호섭 호섭씨 한번 뵙고 갈까?
어떠신지. 어, 여기 호섭 씨. 어, 그때 이거 대잡이 아니야? 네, 볼링포 알바생을 만나러 갑니다.
호섭 씨요.
호섭씨 호또잘?
그때 마침 너랑 나였어.
오! 스무디 들리기 전에 볼링 들리기.
꼭 들려야 돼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알바 일 분이라도 농땡이 치기. 이 오빠 농땡이 치는데?
없어? 뒤에서 한번 검거해 보겠습니다. 찾았다, 요놈! 혜령!
겨울왕국이야, 겨울왕국. 뭐야, 나 축구인 줄 알았어?
아니야, 스무디지.
그러니까 Let It Go 엘사.
근데 이거 썸네일 못해. 나 대학생이란 말이야. 아니 이렇게 뭐하냐 우리 지금? 아니야, 스무디 갈게요.
나, 나 내가 얼음 모은 거 보여줄까?
내 생각엔 오빠 안 나 스무디야.
뭐야 이게? 이거 왜?
이 정도면 마일리지 감 아니야?
나 스무디 얼른 갔다 올게.
아, 소금 아니야?
그래서 어디 간대?
소금이. 야, 근데 저기 입구 막아놓은 거 뭐야? <laughs> 그거 누가 그랬는지 알아?
누가 그랬어?
내가. <laughs> 영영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언니 앞머리 길러 다시?
이거 내가 그렸어요. 어? 옷도 누가 입혀줬다.
뭐, 너 뭐 하는 건데 지금?
얘가 브이로그 찍으래 나보고. 강제 지금 내가 찍고 있거든?
여러분 다 같이 연기를
오랜만에 학식 먹을래? 너 새로 산 가방 찍어줄게. <laughs> 미안, 좀 등딱지 얻은 거북이 같아.
진짜.
개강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날씨 좋을 때만 누릴 수 있는 특권.
심지어 우리 시간, 시간 별로 없어.
몇인데?
지금 하나 하지, 아이고, 미안해. 어, 야, 시간 많네.
가지가지 한다. 천천히 먹자. 이제 우리 과실 가기도 눈치 보이는 학번인 거 알지?
그건 아니야.
<laughs> 밖에서 때워야 된다고.
아니, 난 갈 수, 난 갈 수 있는데?
그래. 됐다.
동영상이야?
응.
찍고 있어.
응. Hi. 인사해주면 안 돼? <laughs>
뭐야, 지금 영상 찍는 거야?
응.
같이 찍자, 같이 찍자. 인사해. 안녕. <laughs> 칠부이지. <laughs> 나, 나 무역경영이야.
오빠 수업 있어?
나, 나 재수강이야.
재수강?
어.
나 그거 다 찍고 삐뿔 나왔는데.
진짜 재수없다, 너. <laughs> 뭔데, 이거 얼만데? 별론데?
근데 사람이 안 보여가지고.
근데 이 머리가 더 나은 것 같아. 저 색깔 되게 예쁘다.
아니, 좀 볼 거면 제대로 봐.
어, 보고 있어.
왜 이렇게 빨리 넘겨?
노잼이라는 뜻이죠?
재밌다.
야, 조회수 제일 많은 거 봐봐.